2007년 제2회 1급 문제군요. 2007년도 2회 1급 문제요. 19번 문제인데요. 볼까요? 다음 시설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떤 시설들인지는 보기를 봐야 알겠죠. 조선시대는 서울 부근에 이태원, 그죠? 또 여러 가지 원자 들어간 것들이 쭉 나와서 이태원, 홍제원, 누원, 또 동래 온정원, 경기도의 장호원, 퇴계원, 광혜원. 여러분 눈치챘죠? 이 정도 나오면 아, 이건 역원제에서의 원이구나. 그죠? 우리가 이제 조선시대 역원제는 특히 역원제, 기타 봉수제, 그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중앙집권을 강화하기 위한 목적에서, 중앙집권 강화 목적에서 시도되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알겠죠? 모든 도로나 교통의 발달 이런 것들은 중앙정부가 지방을 확실히 지배하기 위한 그런 목적에서 만듭니다. 알겠어요? 모든 길은 로마로 할 때 그 로마가 도로 정비에 박차를 가한 것도 역시 로마 황제가 자기 식민지를 제대로 지배하기 위한 그런 목적과 똑같습니다. 알겠어요? 몽고 시대에도 역참제가 있었듯이, 알겠어요? 우리나라도 역원제, 그죠? 봉수제, 또 조운제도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중앙정부가 지방을 제대로 통치하기 위한 목적. 되게 이제 문제가 이런 관점에서 물어지면 좀 거시적인 그런 문제이고, 여기는 뭡니까? 아주 미시적으로 들어갔어요. 알겠어요? 여러 가지 원들을 쫙 보여주고, 요건 뭐냐? 역원제 가운데 원이다. 그러면 원은 어떻게 운영되느냐? 이런 디테일한 문제입니다. 알겠어요? 여러분, 이제 문제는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맞춰서 풀어보느냐 그런 의미도 있지만, 내가 전혀 몰랐던 것들을 문제를 통해서 새롭게 안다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주로 이제 공부를 좀 디테일하게 하는데 이렇게 문제풀이 과정을 좀 여러분들이 이용하십시오. 그죠? 자, 그러면 원에 대해서, 역원제 원에 대해서 지금 물었군요. 틀린 거죠. 공적 업무 수행자에게 숙소로 제공됐다. 맞죠? 네, 그 다음에 원주전을 지급하여 이런 개념들, 알겠어요? 이런 개념들. 원의 경비, 숙박시설인, 그죠? 지방에 파견되는 관직자들이 임시적으로 묵어갈 수 있는 그런 숙박시설인 원을 운영하기 위한 경비를 쓰도록 원주전이 지급돼서 경비로 사용하겠다. 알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일부 시설은 이런 것들, 빈민구유의 의무도 맡고 있었다라는 점. 특이하죠? 원에서 가난한 사람들, 요즘 같은 노숙자라든지 이런 사람들에 대한 뭐랄까, 보호시설 역할도 한 모양입니다. 교통요지에 대략 30리 정도마다 하나씩 설치돼서 아주 디테일하게 들어갔죠. 우리 원에 대해서. 그래서 이렇게 이 문제를 통해서 아, 역원제 가운데 원은 저런 모습으로 운영되었구나라고 판단하는데 이용하십시오. 틀린 것은 뭐냐? 17세기 이후에 상공업과 장시의 발달을 배경으로 번성하였다. 안 됩니다.
여러분 어떤 경우는 말이죠. 맞아. 그랬을 가능성이 있을 거야. 지가 역사를 쓰는 사람이 있어요. 알았어요? 아마도 원래는 그러했는데 우리 역사 선생님이 안 가르쳐줬을 거라고 <laughs> 역사를 지가 쓰는 사람이 있는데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역원제 이런 것들은 국가가 아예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조선 후기에 상공업 발달에 의해서 자연 발생적으로 생겨난 그런 도시가 아니란 말입니다. 알겠어요? 교통의 요지에 요지마다 30일마다 뭘 두었다고? 원을 두었다. 역을 두었다. 알겠죠? 이렇게 정답은 틀린 거니까 5번이에요. 아시겠죠? 문제는 여러분들이 별로 어렵지 않게 풀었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 사실은 문제의 난이도가 별로 평상시 다뤄보지 않은 원주전이랄지 또는 30리마다 있었을까 이런 것들은 수능이나 보통 그 교과 과정에서 다루기 힘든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낯설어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한 중쯤 되겠죠? 난이도로 봤을 때.